안녕하세요. 한생연 과학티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YTN 사이언스의 프로그램 수다학의 반포 한생연 휴먼탐구과학관이 나왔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의 키워드는 움직이는 수학, 의학인데요. 한생연 휴먼탐구과학관은 인체의 구조와 기능을 탐색할 수 있는 테마로 구성되어 있어 YTN 사이언스로부터 프로그램의 협찬을 제안받게 되었습니다. 한생연 휴먼탐구과학관의 교육연구원이 출연하여 우리 몸을 지켜주는 뼈와 근육, 척추의 역할과 중요성, 그리고 체지방과 우리 몸의 중심 심장에 대해 설명하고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YTN 사이언스에 출연하여 청소년들에게 과학을 알리고 또한 한생연 과학을 조금이나마 알릴 수 있었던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한생연은 과학의 꿈을 펼칠 학생들을 기다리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한생연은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합니다.